상대 카타리나네요. 일단 암흑의 인장 시작할게요. 이게 카타리나가 어 이제 날먹이 안 된 시점부터 굉장히 좀 많이 안 좋아졌다고 듣긴 들었거든요. 이제 날먹 됐을 때가 카타리나는 좀 사기였고, 지금 텔포가 너프 먹은 시점에 날먹이 안 되잖아. 근데도 카타리나를 뽑는 건 뭐다? 카사딘한테 뒤지게 맞고 싶다는 거지. 그것뿐이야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쫄 필요 없어. 카타리나 상대로는 어 뭐야, 들어왔네? 그냥 라인 푸시 계속해요. 어차피 맞들까도 이겨요. 감전 카타리나네요. 네, 감전이면은 한방 싸움만 조심하면 돼가지고. 그쵸. 카타리나 경험치 한 개 버렸죠? 게이드? 그리고 또 순보를 찍었네, 카타리나가. 자, 견제 짤, Q짤 넣어줄게요. 어, 어머. 키아나가는, 키아나가 초반에는 되게 약해요. 삼 렙 때도 되게 약하고, 그래가지고, 어어, 살려주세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오케이, 그부 미드. 동선 낭비 오지게 시켰어요. 이러면은 키아나한테 유리하죠. 죽지 않는다는 선에서 유리하긴 한데 키아나가 죽을 피네. Q짤 하나 더 찍을, 아, Q 하나 더 찍을게요. 다이브 안 되나? 여기까지 오긴 했는데. 어? 야! 까비요. 아니, 이거를 이렇게 들어오는 게 맞나? 카타리나 날먹 바로, 바로 또 해버렸네? 아, 전령 풀리면 좀 곤란한데. 빼. 그 미드 안 와도 괜찮아. 오지마. 미드 안 오면 안 될까? 어머. 이 녀석. 아, 저 너무 잡고 싶은데?
뭐하냐? 나이스. 카타리나한테 또 죽을 것 같은데? 역시 레전드. 키아나도 죽었잖아. 아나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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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좋아요. 아, 야. 나이스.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달아요. 제발, nice! Nice, nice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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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절대 못 오죠? 그렇죠. 올 수가 없죠? 가볼까요? 까비요. Leveling은 제가 조금 더 앞서고. 그렇지. 앞설 수밖에 없지. 그냥 leveling이랑 템 차이로 밀어, 밀, 밀어붙인다, 그냥. 카사딘은 그거거든. 대천사의 지팡이 나오겠지? 조만간? 자, 그렇죠. 이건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? 이건 들어가도 되잖아. 나이스. 그렇지. 그 다음에 살짝 아쉬운데? 어머. 그렇죠. 이제 아프지. 안 아플 수가 없지. 어머, 야, 잠깐만. 형, 죄송합니다. 젠장. <laughs> 오케이. 그냥 까불다가 죽어버리고. 아, 이거 좀 큰데? 이거, 이거 죽은 거 좀 많이 큰데? 쟤네 마저도 없어가지고 굳이 역병보석 갈 필요 없고 그냥 라바돈으로 돌려버릴까? 돌려 깎자, 라바돈으로. 음.
어? 뭐야? 뭐임? 뭐임? 카타리나 왜 던짐? 나이스. 감사합니다. 나이스요, 선생님. 불러주세요. 제발요. 으악! 이거 죽을 수밖에 없었다. 하지만 라바돈이 나온 시점에서는 카사딘이 제일 강자다. 끝났어요. 라바돈 나왔거든요. 음. 라바돈까지 올린 시점에서 좀 올릴 갈템은 리치베인? 이 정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리치베인도 좀 좋을 것 같긴 한데, 공허의 지팡이는 사실상 상대가 뭐 마저 두른 게 없어가지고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그부를 가볼까? 아, 이게 뭔가 딜템이 좀 많이 한정돼 있어서. 음, 정했다. 리치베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극딜 카사딘으로 갈게요. 이번 판 카타리나도 있기 때문에 리치베인 카사딘 보여드릴게요. 아, 너무 아쉬운데? 오케이. 잭스 잘랐어요. 잭스 no spell? 야, 죽지만 말아봐. 살 수 있나? 아, 키아나 까비요? 가는 중. 딜라인 노려줘야 되거든요? 안되나 이거? 까비. 나이스. 리치베인 뽑았다. 야, 커져라 없냐? 아, 까비. 나이스. 일단 텔 탈게요. 나이스. 텔 타보자, 텔 타보자, 텔 타보자. 보냐 가지고. 어? 그냥 여, 여, 여기를 뚫어도 되지 않을까? 여기를 뚫자, 그냥. 뚫자. 없잖아. 뚫으면 되지 않아? 이거 뚫어 그냥. 오케이, 나이스.
자, 이렇게. 나이스. 이게 카사딘이죠. 리치베인 가니까 좀 좋은데요? 음. 평타가 그냥 삼백씩 들어가는데? 나이스. 초극딜 카사딘이었습니다.